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테이프 세 장을 삼분의 일 센티미터씩 겹쳐 이어붙였습니다. 이어붙인 테이프의 전체 길이는 몇 센티미터일까요? 라고 그랬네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세 장 이어붙였으니까 겹쳐진 부분이 몇 군데 나와요? 두 군데 나오죠? 그럼 겹쳐진 길이만큼 어때요? 그래요. 줄어들 거예요. 따라서 전체 세 장의 길이에서 겹쳐진 길이를 빼주면 되겠습니다. 자, 한 번에 계산이 안 됩니다. 차근차근 여러 번 계산해야 되니까 단계별로 해결해 보죠. 먼저 첫 번째, 세 장의 길이. 한 장은 육 센티미터니까 육 곱하기 삼을 해서 십팔 센티미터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두 군데 겹쳐졌어요. 겹쳐진 길이를 구해볼게요. 삼분의 일 센티미터씩 두 군데니까 자, 삼분의 일을 몇 번? 두 번 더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삼분의 이 센티미터가 됩니다. 그러면 우리 전체 길이는 바로 십팔에서 삼분의 이를 빼주면 되겠죠. 그럼 일을 덜어내서 십칠과 삼분의 삼으로 쇽 변신시켜서 만들어주고 여기에서 삼분의 이를 빼줍니다. 그럼 십칠과 삼분의 삼에서 삼분의 이 빼니까 삼분의 일 센티미터가 되겠네요. 어때요? 세 장의 길이보다 짧아진 거 확인할 수 있죠? 자, 따라서 정답은 십칠과 삼분의 일 센티미터가 되겠어요.